자, 우리 앞뒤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 나누도록 할까요? 당신을 보니 예수님을 뵙는 것 같습니다. 정말인 줄로 믿습니다. 자, 저는 오늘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한번 따라주시겠어요? 안심하라 두려워 말라 라는 제목으로 성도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에 보면 야곱이 이제 형 에서의 장자권을 빼앗고 형을 피해서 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는 장면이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가 있던 그 브엘세바에서 밧단아람, 즉 하란까지는 약 구백 킬로미터 정도 되는 거리예요. 여기 수원에서 부산까지 얼마 정도 될까요? 삼백칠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데 그 두 배에다 영 점 오 배 정도 더하는 아주 먼 거리죠. 그런데 그곳을 혼자 외롭게 걸어가고 있는 거예요. 아무도 그의 곁에 없어요. 그리고 그가 걷는 땅은 이 평지가 아니라 광야 땅이란 말이에요. 풀도 없는 그곳을 지금 이 야곱이 걸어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우리가요, 한 시간에 보통 사람들이 삼 점 오 킬로미터를 걸을 수가 있대요. 그런데 열 시간이면 삼십오 킬로미터, 이십 일이면은 약 칠백 킬로미터, 그리고 거기에 한 육 일 정도 더 그러면은 구백 킬로미터 정도 걷는 거예요. 그러니 이십육 일 동안 더 삼십 일이 걸렸을 수도 있죠. 그런데 그 먼 거리를 지금 야곱 혼자서 걸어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외로웠을까요? 아무것도 의지할 수가 없어요. 그런데요, 하나님께서요, 밤중에 그에게 환상으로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이죠. 사닥다리가요, 하늘에 닿았어요. 그리고 그 사닥다리를 천사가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아멘 할 때까지 해볼게요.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위로 아래로, 예, 위로 아래로 내려가 다니는 모습을 보여주셨단 말이에요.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이 야곱에게 음성을 들려주십니다. 창세기 이십팔 장 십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할렐루야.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신다는 사실이 얼마나 큰 기쁨인지 아십니까, 여러분? 그 하나님께서 너와 약속한 모든 것을 이루기까지 내가 결코 너를 떠나지 않겠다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께서 우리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이끄시고 보호하여 주심을 믿으시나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으시나요? 그 하나님께서 나의 삶의 주관자가 되시고 나의 삶의 순간순간마다 음성을 들려주시고 내게 새 힘을 듣게 하여 주시고 내게 날마다 하나님께서 공급하여 주신 그 힘으로 살아가고 계신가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공급해 주시는 그 새 힘으로서 살아가시길 소망합니다. 그리하여서 날마다 우리 삶의 순간순간마다 여호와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심을 잊지 마시고 순간순간마다 하나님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걸음에 온전히 이끌어 주시고 이끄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것이죠. 오늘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언약의 말씀을 주셨고 그의 마음이 두려워할 때 하나님께서 그를 안심시켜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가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매일마다 축복된 일만 또한 좋은 일만 있으면 좋겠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도 주신다는 것이죠. 그 고난의 순간에 우리 마음에 두려움이 오게 되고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될지 막막할 때가 있어요. 그때 여러분들 누구를 찾으셔야 될까요? 하나님을 찾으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찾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친히 음성을 들려주시고 우리 마음을 안심시켜 주신다는 것이죠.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그 하나님 더욱더 찾으시기 바랍니다. 혹시 이 자리에 마음의 근심, 걱정, 염려로 또한 지금 받는 고통으로 해서 아파하시는 분들 계십니까? 성도 여러분들, 지금 이 시간에 하나님께서 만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실 줄로 믿습니다. 누구누구야 무엇 때문에 힘들지, 어렵지, 막막하지, 답답하지, 내가 너의 삶의 주관자가 되어줄 것이고 너의 걸음을 이끌어줄 것이니 염려하지 말아라. 이런 음성들이 여러분들에게 지금 들려졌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여러분들 이 시간에 평안함을 얻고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근심이 변하여 기쁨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 시간에 여러분들 그 근심, 걱정, 염려가 이 안에서 싹 나가게 되시고 여러분들 안에 위로와 평안과 기쁨이 넘치고 돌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 응답받고 돌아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은 십사 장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예수께서 즉시, 잠깐만요. 예수께서 즉시 제자들을 재촉하사 자기가 무리를 보내는 동안에 배를 타고 앞서 건너편으로 가게 하시고 무리를 보내신 후에 기도하러 따로 산에 올라가시니라. 저물매 거기 혼자 계시더니. 이 전장에 보면은, 이 전장면을 보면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베푸셨단 말이에요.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을 먹이시는 역사를 나타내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요, 그 곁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칭송하려고 다 모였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인기 없는 자리, 칭송받는 자리이시지 않으셨어요. 홀로 제자들을 배를 태워 보내시고 습관을 따라서 산에 올라가서 또 기도를 하시는 거예요. 우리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면서 사람 칭찬 받으려고 힘쓰고 애쓰지 아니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만 알아주시면 되지 않나요?
사람이 칭찬해주지 않는다고 섭섭이가 들어와가지고 아, 나 칭찬 안 해주고 내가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도 날 알아주지도 않는데, 여러분들 그 섭섭 여러분들 안에서 뽑아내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만이 나를 알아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거 하나만으로도 족하지 않으신가요? 그 하나님께서 내 머리를 쓰다듬어, 쓰다듬어 주시고 나를 칭찬해 주시는 그거 하나만으로도 족하지 아니하신가요? 우리 성도 여러분들, 하나님께만 기뻐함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께서 홀로 한적한 곳으로 가셔서 기도를 하셔요. 방금 오병이어의 기적에 성취감에 빠져 있는 것이 아니라 이후에 또 하나님께서 어떤 일을 행하여 주실지를 그는 물어보게 되셨다는 것이죠. 그리고 그 일을 감당하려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그 하나님을 찾았다는 것이에요. 내가 어떤 일을 할 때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순간순간 하나님께 물어보셨던 것처럼 우리도 물어봤으면 좋겠어요. 나의 생각과 지식과 경험과 내 뜻으로 하는 것이 아니라 늘 엎드려져서 기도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하나님께 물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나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그 일을 감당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고 싶은 일을 제가 감당하겠습니다. 그렇게 기도드리시고 행하셨으면 좋겠어요. 누가복음 이십이 장 삼십구 절로 사십육 절에 보면 예수께서요, 할만하시거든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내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하시옵소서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아니라 하나님 제 뜻대로 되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신 것을 온전히 이루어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믿음으로써 고백하며 우리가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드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요, 이 제자들이 오늘 배를 타고 가다가 풍랑을 만나게 되죠. 이십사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배가 이미 육, 잠깐만요. 이십사 절. 배가 이미 육지에서 수리나 떠나서 바람이 거스름으로 물결로 말미암아 고난을 당하더라. 이들이 오늘 밤 사경에 육지에 떠나서 수리를 가는 그 길에 풍랑을 만나게 되신 거예요. 지금 고난을 만나게 되셨다는 것이죠. 우리 삶의 순간순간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더욱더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주시려고 하나님께서 고난을 주실 때가 있고 축복의 시간을 주실 때가 있어요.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분이 누구시죠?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그 고난 가운데서 내가 어떻게 대처하고 있는지 여러분 한번 신앙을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출애굽한 다음에 홍해를 만났을 때 우리를 차라리 애굽 땅에서 죽게 하지 왜 여기까지 와서 죽게 하느냐고 모세에게 원망과 불평을 쏟아붓게 되죠. 그런데 모세는 그 순간에 여호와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신다는 것이죠.
신앙의 모습이 다른 거예요. 여러분 지금 당장 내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을 때 하나님께 원망과 불평을 쏟아붓기보다는 여러분 이 고난의 의미를 깨달을 수 있도록 하나님께 기도드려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기도드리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이 고난을 제가 어떻게 헤쳐나가야 될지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깨달아 알게 하여 주시고 그 고난을 헤쳐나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세가 홍해를 만났을 때도 하나님께 부르짖게 되셨을 때 지팡이를 들고 홍해를 가르치라고 말하잖아요. 다른 어떤 방법이 아니란 말이에요. 그가 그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홍해가 갈라졌나요? 안 갈라졌나요? 갈라졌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리고성을 만나게 되셨을 때 하나님께서 어떤 무기를 주셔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셨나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루에 한 바퀴씩 여리고성을 돌고 마지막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를 돌고 제사장들이 양각나팔을 길게 불면 너희가 외치라 라고 말씀하셨어요. 어떤 무기로 그 여리고성을 무너뜨리라고 이 고난을 뚫고 가라고 얘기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요 여리고성을 하루에 한 바퀴, 마지막 일곱째 날에 일곱 바퀴를 돌고 외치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 그 여리고성이 무너졌나요? 안 무너졌나요? 무너졌어요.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을 때 그 고난을 바라보게 되면 나는 점점 쓰러지고 넘어지고 낭망하고 그리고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되죠. 그런데 그 고난 뒤에, 고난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내가 그 고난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게 되어 있는 거예요. 우리 성도님들 이 고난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던 그 순간들 기억하십니까? 그때만 살아계신 하나님이실까요? 지금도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천국 가는 그날까지 하나님 살아계신 줄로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여러분들 바라보셨으면 좋겠어요. 사람 바라보지 마시고 누구 바라보셔야 된다고요? 하나님 바라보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십오 절 이십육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밤 사경에 예수께서 바다 위로 걸어서 제자들에게 오시니 제자들이 그가 바다 위로 걸어오심을 보고 놀라 유령이라며 무서워하여 소리 지르거늘. 그렇지 않아도 지금 풍랑 가운데서 이 배가 파손될까 두려워 벌벌 떨고 있는데 바다에서 뭐가 오는 거예요. 그것을 예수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아니에요. 예수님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그들이 유령이라고 하고 두려워 벌벌 떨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런데요, 이십칠 절에요, 우리 주 예수께서 이 제자들에게 말씀을 하게 되죠. 이십칠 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즉시 이르시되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 지금 풍랑 가운데서 배가 침몰할 것이 염려가 되어지고 죽을 수밖에 없는 내 상황 가운데서 두려워 벌벌 떨고 있는 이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안심하라고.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나 예수야, 제자들아. 내가 너희와 함께 있지 않니?
이 풍랑도 잠잠하게 하는 자가 내가 아니니. 그렇게 예수님께서 지금 제자들에게 오셨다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들, 어떤 일 가운데서 지금 풀려지지 않고 마음이 답답한 것들이 있으신가요? 묶여있는 것들이 있고 닫혀있는 분들이 있으신가요? 그 문제를 바라보시는 것이 아니라 그 문제를 바라보게 되면 우린 그 문제 속에 계속 빠져들어가게 되시는 거예요. 그 문제 위에 계신 하나님을 바라보시기 바랍니다. 그 문제는요, 점점 나를 낙심하게 하고 나를 넘어뜨리고 내 마음에 두려움을 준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하나님의 사람들은 그 문제를 바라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바라봤다는 것이죠. 그 하나님을 바라보게 될 때 하나님께서 구체적으로 그 뚫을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는 거예요. 이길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셨다는 것이죠. 우리 성도 한 분 한 분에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졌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진다는 게 얼마나 큰 축복인지 아십니까, 성도 여러분들? 내 마음이 낙심되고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모를 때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음성을 들려주셨던 것처럼, 요셉에게 음성을 들려주셨던 것처럼, 수없이 많은 믿음의 선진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셨던 것처럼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 살아계시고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음성을 들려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 음성이 들려졌으면 좋겠어요, 정말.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음성대로 순종하여서 아브라함, 이삭이, 야곱이, 요셉이 받아 누렸던 복을 받아 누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제가요, 스물세 살 때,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지금으로부터 십 년 전이에요. 스물세 살 때. 믿겨지시죠? 예. 스물세 살 때 운전면허 시험을 보러 갔어요. 운전면허 시험을 보러 갔는데 이 핸들 잡았는데 손이 바들바들 떨리는 거예요. 지금도 떨리죠? 다리가 얼마나 바들바들 떨리는지. 이제 시험을 쳤어요. 이거 어떻게 됐을까요? 떨어졌어요. 떨어졌어요. 첫 번째 시험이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삼 주 뒤에 두 번째 시험을 보러 갔는데 하나님께 기도를 드려요. 도와달라고. 사람이요, 절박하면 하나님을 찾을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께 기도를 드린 거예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시험을 봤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떨어졌어요. 또 떨어진 거예요. 저를 아는 사람들한테 얘기하기가 좀 창피하죠. 그리고 삼 주 뒤에 이제 시험을 보러 갔어요. 시험을 보러 갔는데 두 손 모으고 기도를 드려요. 하나님 도와달라고. 도와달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 말씀 띄워주실 수 있나요?
두려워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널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저한테 주신 거예요. 그리고요, 그 말씀을 붙들고 이 핸들을 잡은 손을 제가 잡은 것 같지 않더라고요. 하나님이 제 손을 잡아주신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 다리에요, 하나님을, 하나님께서 제 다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시험을 잘 봤어요. 어떻게 됐을까요? 할렐루야, 붙었어요. 아, 내일 아니니까 그렇게 기쁘지 않으시죠? 네, 제일이니까. 얼마나 기뻤는지 몰라요. 몇 번 시험생 합격입니다. 차에서 내리자마자 그냥 방방방 뛰었어요. 대한민국 그 독립된 것보다 제가 아마 더 기뻤을 거예요. 정말 기뻤어요. 그 이후에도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제게 음성을 들려주시고 고통 가운데 있을 때도 그 음성을 듣고 제가 힘을 얻고 이겨내고 이겨내고 또 이겨냈던 과거에 또는 지금 현실의 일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확히 얘기를 해서 이 제자들에게 두려워 말라고 얘기를 해요. 두려워 말라고. 사사기 육 장에 보면요. 사사기 육 장 나와 있나요? 사사기 육 장 십 절에 보니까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너희가 거주하는 아모리 사람의 땅의 신들을 두려워하지 말라 하였으나 너희가 내 목소리를 듣지 아니하였느니라 하셨다 하니라. 오늘 이 기드온과 미디안, 정확히 얘기하면 이스라엘 백성들과 미디안과의 전쟁이 펼쳐지기 전이었는데 이들이 오늘 하나님이 아닌 다른 이방신들을 섬기고 그를 두려워하고 있는 거예요. 그런데요, 우리가 두려워할 것은 뭘까요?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이죠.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누굴 두려워해야 돼요? 여호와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요, 마태복음 십 장 이십팔 절에 보니까 읽어드릴게요. 몸은 죽여도 영혼은 능히 죽이지 못하는 자들을 두려워하지 말고 오직 몸과 영혼을 능히 지옥에 멸할 수 있는 이를 두려워하라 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내 육신은 죽일 수 있으나 내 영혼까지 죽일 수 있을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의 영혼을 천국으로 지옥으로 인도하시는 분이신 줄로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그 내 영을 죽인, 내, 내 육신을 죽일, 죽이는 사람을 두려워하지 말고 누굴 두려워해야 된다고요? 하나님을 두려워해야 한다는 거예요. 사람 눈치 보지 마시고요, 하나님 눈치 보시기 바랍니다. 갈라디아서 일 장 십 절에 보면 이제 내가 사람들이 좋게 하랴 하나님께 좋게 하랴 사람들의 기쁨을 구하랴 내가 지금까지 사람의 기쁨을 구하는 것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종이 아니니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사람을 위해서, 사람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어떤 일을 행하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기쁨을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서 행하게 되질 때 우리가 그리스도의 종으로 인도함을 받고 인정을 받게 되진다는 것이죠. 그러니 성도 여러분들, 내 육신을 죽이는 사람 두려워하지 말고 내 영의 앞뒤를 인도하시고 심판하시는 그 하나님을 두려워하시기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들, 더욱더 우리가 하나님 안에서 참된 자유를 누리며 그 하나님께서 이끄신 대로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사사기 육 장 이십삼 절 말씀 제가 또 읽어드릴게요. 나왔네요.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너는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죽지 아니하리라 하시니라. 오늘 기드온이 미디안과 전쟁을 펼치기 전에 지금 마음의 두려움이 그를 엄습하고 두려움이 이 안에 가득하게 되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나님께서요, 그에게 나타나서 오늘 본문 말씀 마태복음 십사 장 말씀처럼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계셔요. 그리고요, 이 기드온은 의심이 많아가지고 한 번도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스라엘을 구원할 자로 택함 받았는 증거를 보여주시옵소서, 그렇게 이야기를 하게 되죠. 그리고 소매만 이슬이 있고 그 밖에 이슬이 없다고 한다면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택한 증거로 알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정말 소매만 이슬이 있고 그 마르, 그 옆에 땅은 마르게 하여 주셨어요. 그리고 두 번째는 땅에 이슬이 생기고 소매, 솜이 마르면은 제가 하나님께서 저를 택하여 주신 증거로 알겠습니다. 그리고 정확히 하나님께서 그것을 이루어 주셨다는 것이죠. 그리고요, 그가 이제 미디안과 전쟁을 펼쳐지, 펼치게 되는데 몇 명이었을까요? 미디안 군대가 십삼만 오천 명이었어요. 근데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전쟁을 하려고 삼만 이천 명이 모이게 되진단 말이에요. 그런데요, 삼만 천칠백 명이 다 돌아가게 되죠. 하나님께서 돌려 보내신, 보내신, 보내신 사람들이라는 것이죠. 그리고요, 그 삼백 명이 어떤 무기가 있는 것이 아니에요. 횃불과 항아리만 있었어요. 그들이 횃, 항아리를 깨뜨리고 그 횃불을 들었을 때 그 미디안 군인들이 서로 싸우게 되고 만 이천 명이 죽게 되죠. 그리고 이 아니, 십이만 명이 죽게 되죠. 그리고 만 오천 명도 그들의 포로가 되게 하여 주셨다는 것이죠. 숫자적으로요, 사백오십 대 일의 싸움이에요. 엘리야가요, 바알 선지자 사백오십 명과 싸워서 이겼나요, 졌나요? 이겼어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계심을 믿는 사람들에게 이 두려움이 떠나가게 되고 그 안에 믿음의 용기가 생기는 줄로 믿습니다. 그 믿음의 용기로 사백오십 대 일의 싸움을 기드온이 이겼고 이 엘리야가 이기게 되신 거예요. 내 마음에 두려움을 주는 게 하나님께서 주신 걸까요? 아니라는 거예요. 성도는 내 마음에 두려움이 생길 때 예수 그리스도를 쫓아내시기 바랍니다. 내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내 마음에 두려움을 주는 더럽고 척한 마귀 성나갈지어다 물러갈지어다. 그러면 한 길로 왔다가 일곱 길, 열 길, 백 길 떠나간 역사가 반드시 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님께서요, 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요. 안심하라고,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보여주셨다는 것이죠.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오 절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이제 사도 바울이요, 로마로 압송되어져 가는 상황이에요. 유라굴로라는 광풍을 만나게 되집니다. 배 안에 타고 있던 이백칠십육 명의 사람들이 다 두려워 벌벌 떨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요, 그 순간에 이 사도 바울은 하나님을 찾게 되죠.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죠. 그리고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말씀하셔요. 배는 파손되겠지만 생명은 하나도 손상되지 아니할 거라고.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 사도 바울에게 한 말을 사도 바울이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요. 여러분들 어제 하나님께서 제게 말씀하셨어요. 안심하라고. 여러분들 생명 한 사람도 다치는 사람 없고 죽는 사람 없을 거라고. 그리고 그 뜻대로 그들 이백칠십육 명이 배는 파손되었지만 멜리데 섬으로 올라가서 다 살게 되진 역사가 일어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한 사람 믿음의 한 사람 때문에 이백칠십육 명이 살게 되셨어요. 모세 한 사람 때문에 장정만 육십만 명이 살게 되진 역사가 일어나게 되셨다는 것이죠. 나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가정이 살기를 소망합니다. 나 한 사람 때문에 여러분 공동체가 살기를 소망합니다. 나 한 사람이 무척 소중한 존재임을 잊지 마시기 바래요. 나 한 사람쯤이야? 아니요. 나 한 사람 때문에요. 여러분 한 분 한 분 때문에 여러분 구역이 살게 되지고 여러분 가정이 살게 되지고 우리 수원 영락교회가 살게 된 역사가 반드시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우리 본 말씀 이십팔 절로 삼십이 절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만일 주님이시거든 날 명하사 물 위로 오라 하소서 하니 오라 하시니 베드로가 배에서 내려 물 위로 걸어서 예수께로 가되 바람을 보고 무서워 빠져가는지라 소리질러 이르되 주여 나를 구원하소서 하니 예수께서 즉시 손을 내밀어 그를 붙잡으시며 이르시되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하시고 배에 함께 오르매 바람이 그치는지라. 아멘. 오늘 예수님께서 그들 앞에 나타나시고 안심하니, 안심하라 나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씀하시는데 이 베드로가 주님이시거든 나를 오라 명하시옵소서. 그리고 예수님께서 오라 얘기를 하고 이 베드로가 이제 바다에 뛰어내리게 되죠. 그리고 한 걸음 한 걸음 내디는데 뭐가 그를 막았을까요?
바람이 불므로 말미암아 그가 지금 점점 이 바닷속으로 빠져가고 있는 상황이란 말이에요. 우리가 주님께로 가까이 가게 되는데 이 악한 것들은 결코 우리가 주님께로 가까이 가는 것을 그냥 두지 않는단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 마음속에 날마다 낭망을 싣고 소망을 빼앗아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천국에 대한 소망을 빼앗아가는 것이 이 악한 영들이란 말이에요. 그래야 할 때 여러분들 더욱더 주님 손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주님 손 붙잡으시기 바래요. 그 주님 손 붙잡게 되실 때 주께서 우리 손 붙잡아 주실 줄로 믿고 그 풍랑 가운데서도 바다에 빠져가는 그 베드로를 건져주셨던 것처럼 우리를 건져주실 줄로 믿습니다. 항해자라는 복음성가가 있어요. 제가 잠깐 불러드릴게요. 주 나를 놓지 마소서, 이 깊고 넓은 바다에 홀로 내 삶의 항해의 방향을 잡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주여, 이 붙든 손 놓지 말아 주시옵소서. 그리고 제 삶의 방향을 여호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가사의 내용을 담고 있는 항해자라는 복음성가예요. 성도 여러분들, 지금 여러분들 손 놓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님 붙든 손 놓지 마시기 바래요. 그리고 그분 그 손 꼭 붙들고 천국 가는 그날까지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시자고요. 하나님과 같이 걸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 걸으셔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바다에 빠져가는 베드로를 예수께서 붙잡으셔서 그를 일으켜 세워주셔요. 그리고 그가 살게 되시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셔요. 믿음이 작은 자여 왜 의심하였느냐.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기록이 되어 있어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 우리 성도 여러분들 더욱더 믿음의 반석 위에 세워지시길 소망합니다. 더욱더 믿음의 믿음을 하나님께서 더하여 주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써 여러분들 어떤 고난 가운데서 이겨내시기 바라고 여호와 하나님만을 붙드시기 바랍니다. 그 여호와 하나님께 문제 해결의 방법이 있고 그 고난을 뚫고 갈 수 있는 방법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시고 그 고난을 뚫게 하여 주시는 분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건져주실 분, 우리를 구원하여 주실 분이 누구밖에 없다고요? 주님밖에 없는 줄로 믿습니다. 그 주님 붙드시고 날마다 승리의 삶을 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도록 하겠습니다. 성도 한 분 한 분에게 지금 이 시간에도 하나님께서는 가까이 와 주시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어려운 일로 인해서 답답해서 풀리지 않는 문제로 인해서 누군가 때문에 여러분들 마음이 두려우신가요? 그 두려움 여호와 하나님께서 가져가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호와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해 주실 거예요. 안심하라고, 내니 두려워하지 말라고, 내가 너와 함께 있다고, 그런 이 고난도 너가 능히 승리하게 하여 줄 것이고 내가 그 고난 가운데서도 너의 손을 붙잡아서 건져 줄 거라고 여호와께서 말씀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성도 여러분들, 이 자리에 오신 한 분 한 분 거저왔다 거저가지 아니하셨으면 좋겠어요. 주의 음성 듣기를 소망하시고 주께서 나에게 말씀하실 때까지 이 자리에서 사생결단으로 기도하셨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주의 음성 듣고 여러분들 위로와 기쁨과 평안을 얻고 돌아가시기 바랍니다. 근심 걱정 염려가 바뀌어가지고 위로와 기쁨과 평안이 되어지길 소망하고, 이 시간에 기도 응답받고 돌아가시길 소망하고, 문제 해결받고 돌아가길 소망합니다. 문제 해결받고 돌아가길 소망합니다. 가정이 묶여있는 것도 풀어지고 닫혀있는 모든 분들이 활짝활짝 열려지는 순간이 바로 이 순간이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 앞뒤 옆에 분들과 기도하기, 앞뒤 옆에 분들과 이렇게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응답받고 가세요. 함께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